카메라가 어색해서 말을 자연스럽게 하지 못해 대본을 써서 말씀드립니다. 어제 발가락으로 인사드렸던 훈이 전방의 훈입니다. 유튜브 편집 방법을 아직 몰라 편집 자막 없이 영상을 올립니다. 어제죠. 7월 15일 금요일 돈 버는 형님들의 정윤진 대표님을 아시는지요? 아시는 분도 계시고 모르시는 분도 계실 겁니다. 저는 이분의 구독자이자 클래스 U 수강생이며 스마트스토어 초보 셀러입니다. 현재 그분의 부산 강연이 있어 참석했었습니다. 정 대표님이 부산에 거주하고 저도 부산에 현재 거주를 하고 있습니다. 아마 아시는 분도 계실 거고 모르시는 분도 계실 겁니다. 그 강연을 들은 평가, 감히 평가라기보다는 제 개인적인 소감을 들려드리고자 합니다. 강연 내용이 1시간 조금 넘게 진행이 되었는데요. 저는 맨 앞 중간 자리에 앉아 들었습니다. 조금이라도 잘 들리고 화면도 잘 보기 위해 공부 잘하는 사람이 앞자리에 앉는다고 하는데 저는 글쎄요. 제가 스마트 스토어를 운영하는데 실무적으로 도움이 될 거라고 강의를 들었는데 강의 내용의 절반 이상은 정 대표님의 과거 어린 시절, 대학 시절, 사회생활, 가족사 이야기로 시작이 되었습니다. 이런 내용이 전체 시간의 한 3분의 2 정도는 차지하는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는. 저는 그분의 개인사를 들으러 간 게 아닌데 그런 이야기가 길어졌습니다. 가장 가정 환경이 어려웠고 부모님 얘기 아주 평범했고 가난했고 이런저런 이야기들이었습니다. 어려운 환경에서 열심히 사신 건 맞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를 시도해보고 실패하고 있다가 스마트 스토어를 시작해 돈을 벌고 유튜브, 책, 강의, 블로그 등으로 확장해 많은 돈을 벌었고 지금도 확장하고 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지극히 평범했던 사람이 성공하고 부를 축적한다고 이야기합니다. 열심히 살고 여러 가지 도전하고 끈기 있게 했기에 가능했다고 저는 인정하고 싶습니다. 저도 당연히 그렇게 하고 싶습니다. 강의 중 아쉬운 거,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개인사를 너무 오래 이야기한 부분이 솔직히 짜증도 났습니다. 1시간 넘게 더운 날씨에 대중교통을 이용해 불금에 다른 약속도 안 잡고 돈 내고 <laughs> 갔는데 다른 사람의 과거사 이야기를 듣고 있자니 괜히 왔다, 시간 낭비다, 뭐하러 왔을까, 실망이다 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3분의 2 정도 지나니 이제 현재 하고 있는 스마트스토어, 블로그, 유튜브 강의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개인이 했던 그리고 하고 있는 경험을 바탕으로 강의가 이루어졌습니다. 저는 스마트스토어 초보 셀러로서 실무적으로 도움이 될까 내심 기대하고 갔으나 실무적인 내용은 없고 아예 일반인 대상 강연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잘못 생각하고 간 건지 강연이 원래 그분의 그런 이야기를 전하기 위해 마련한 자리인지 뭔가 업무에 필요한 내용을 듣기 위해 간 저는 안타까운가 괜히 갔구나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다른 참석자분들께는 도움이 많이 되셨을지도 모릅니다. 다들 어떤 상황인지 저는 모르니까요. 이 책이 정 대표님의 책입니다. 강연 때 받았고 보시다시피 사인도 받았고 사진도 같이 찍었는데 유튜브에 사진 올리는 방법을 몰라 올리지는 못했습니다. 초보 셀러인 저는 아직 모르는 게 너무 많습니다. 저도 그렇게 생각하고 정 대표님도 말씀하신 게 직접 하면서 부딪히면서 배워라 라는 부분인데 맞는 것 같습니다. 모르지만 해가면서 하나씩 알게 되는 것 같습니다. 하나하나 시간이 많이 걸리지만 일련의 과정 없이 순서 없이 뒤죽박죽 정리 안되고 초보답게 일하고 있습니다. 상품 등록도 빨리 많이 하고 싶은데 아직 그게 안 됩니다. 나이를 조금씩 먹다 보니 머리가 많이 빨리 돌아가지 못해서 그런 건지 답답합니다. 정 대표님께 바라고 싶은 건 다음에 또 강연이 있으면 스마트 스토어에 관한 실무적이고 당장 써먹을 수 있고 매출과 직결되는 실질적인 도움이 되는 강연으로 다시 만나 뵀으면 좋겠습니다. 강연 전 사인 받을 때 좋은 기운을 담아 사인해 달라고 해서 써주셨는데 그 기운이 저에게 잘 전달되기를 바랍니다. 책 내용은 따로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시고 판단하시길 바랍니다. 이상 강연에 대한 제 개인적인 소견을 말씀드렸고, 세상에 공짜가 있습니까? 0에서 시작해서 이루어 나가야죠. 잘하고 계시는 선배님들이나 조언이 될 만한 말씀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힘내고 차근차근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이상 말씀을 다 드렸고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부산말로 인사드리죠. 더운데 욕보이소. 이 강연이 아니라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 계십니까? 보고 계신다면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이상 끝!